육 점 영 에이 패치노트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아칼리인데요. 아칼리가 버프를 받았네요. 암살자의 표식, 패시브죠. 피해량이 챔피언 레벨 곱하기 십에서 곱하기 십이로 버프를 먹었고, 그 다음에 주문력 개수가 오십오 퍼센트에서 육십오 퍼센트로 십 퍼센트가 늘었습니다. 네, 황혼의 장막 W 스킬이죠. 재사용 대기 시간이 십팔 초에서 십팔, 십칠, 십육, 십오로, 그 다음에 이속 증가량이 오 퍼센트씩 각 구간마다 오 퍼센트씩 버프를 먹었습니다. 괜찮네요 이거. 그 다음에 탈론. 탈론 역시도 아, 버프를 먹었네요. 내구, 내구도 패치로 해가지고, 네, 아칼리도 마찬가지고. 탈론 W 스킬. W 스킬이 개수가 십 퍼센트 늘었네요. 개수가 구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로. 그 다음에 그림자 공격, 이거 같은 경우에는 궁극기죠. 궁극기 피해량이 각 구간마다 십, 십씩 늘었고요. 그 다음에 개수가 구십에서 백으로 십 퍼센트 늘었습니다. 암베사, 어디 보자. 암베사가 비슷한 챔피언들에 비해 지나치게 높았다. 그쵸. 암베사는 너프를 할만했죠. 좀 너프가 늦게 들어왔어요. 이거는 할 거면 좀 빨리 했어야 되는데 너무 사기였어가지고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패시브. 패시브는 피해량이 육에서 일로. 와, 이건 많이 낮춰졌네. 그 다음에 대상 최대 체력의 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로. 그리고 어, 나머지는 없네요. 와, 이거 엄청난데요, 이거는? 육에서 일로 낮아진 거는? 그 다음에 교활한 휩쓸기 일 번 스킬, 몬스터 대상 피해량 백이십 퍼센트에서 백십 퍼센트로. 일부러 이제 jungling의 속도를 많이 늦춰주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공개처형 궁극기 재사용대기 시간이 십 초씩 늘었네요. 각 구간마다. 그 다음에 마치지 못했을 경우에 이제 되돌려받는 재사용 대기 시간이 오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십오 퍼센트가 너프 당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빅토르가 여러분들 누락이 당했어요. 예. 빅토르가 이제 너프 목록에 들어가 있는데 여기 안 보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따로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대신에 이거는 그 정식으로 올라온 게 아니고 그 번역기를 돌린 거라서 조금 어색할 수 있어요. 참고해 주시고, 일 번 스킬, 일 번 스킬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가 이 각 구간마다 십씩 너프를 먹었고요. 그 다음에 개수가 오 퍼센트 낮아졌습니다. 토르, 빅토르 역시도 좀 많이 좋기 했, 좋긴 했었죠. 이미 한번 너프를 당한 상황에서 이번에 이제 너프까지 먹으면은 이제 이 단 너프죠. 이 단 너프인데 한번 계속 보고 이야기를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강화된 기본 공격력이 Q스킬을 쓰고 난 다음이죠. 음, 이 레벨부터 오 낮아지고, 그 다음에 십, 그 다음에 십오, 그 다음에 어, 개수가 오 퍼센트 낮아졌습니다. 어, 에이피 개수가. 어, 이건 좀 크네요, 생각보다. 그 다음에 이 번 스킬, 이 번 스킬 같은 경우에도 이거는 이제 레벨별로 초반에 이거는 좀 그거네요. 만레벨 찍으면 그대로인데 일 레벨에 십오, 이 레벨에 십, 삼 레벨에 오, 그 다음에 사 레벨을 찍으면 그대로 개수가 오 퍼센트가 낮아졌고요. 그 다음에 진화를 했을 때 두 번 나가잖아요. 그러니까 두 번째 피해 보너스가 여기에서 개수가 오 퍼센트 낮아졌습니다. 이걸 놓고 봤을 때는 생각보다 너프가 좀 많이 커 보일 수 있기는 한데, 저는 그래도, 그래도 저는 빅토르가 mid 일 티어 그전보다는 당연히 약하긴 하겠지만, 저는 그래도 빅토르가 여전히 mid 일 tier가 되지 않을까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. 이게 지금 누락이 당한 거예요, 이번에 패치 노트에서. 자, 다음은 란두인. 란두인이 좀 많이 사귀긴 했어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이 잘 모르셨겠지만 좀 오버스펙이긴 했거든요. 근데 많은 분들이 잘 안 가시더라고요. 여기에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, 란두인의 예언이 주는 둔화 저항 효과는 그 자체로도 과도한 데다가 다른 아이템 및 룬과 조합하면 더 강력해지기까지 합니다. 이에 제공한 둔화 저항을 줄이고 대신 방어력 능력이 높였습니다. 방어력이 십이 올라가고요. 그 다음에 둔화 저항 획득량이 이제 사십 퍼센트 추가 체력 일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에서 추가 체력 영 점 오 퍼센트 거의 그냥 반타작 내버렸어요. 그만큼 좋았다는 얘기겠죠.
그 다음에 내셔 남작. 내셔 남작 버프는 미니언 무리에게 지나치게 효율적인 공격로 압박 능력을 보여주고 있, 있다. 부여하고 있다. 이에 피해량 감소 및 체력 재생 효과를 하향한다. 음. 내셔 남작 버프로 강화된 미니언이 포탑으로부터 받는 피해량 감소가 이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. 그 다음에 마법의 트럼펫 미니언이 다른 아군 미니언에게 부여하는 체력 재생 공격력의 백오십 퍼센트에서 공격력의 백 퍼센트. 아, 이게 그 정도로 이제 바론이 사기였었나 보네요. 그러니까 저는 그 <laughs> 전 시즌에 있던 그 공룡이 너무 사기였어가지고 그거에 비해서 그 아무래도 공룡을 좋아하셨던 분들은 좀 그걸 느꼈을 거예요. 아무래도 체감. 체감이 너무 세게 오는 거야. 왜냐면 바론 먹고 좀 굴리기가 전 힘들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그게 아니었나 봐요. 어. 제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나 보네요. 이게 바론이 많이 좋았었나 보네요. 그 다음에 이제 장로 드래곤. 장로 같은 경우 현재 드래곤의 성의가 입히는 불태우기 피해량 과도하게 높은 수준입니다. 이에 상대에게도 맞서 싸울 기회를 주기 위해 피해량을 하향했다. 성의 불태우기 피해량 삼 초 동안 사백오십의 고정 피해였는데 삼 초 동안 삼백사십오의 고정 피해. 이건 좋은 것 같아요. 어. 솔직히 장로 먹으면 게임 끝나긴 하잖아. 이건 좋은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버그가 있었네요. 다이애나의 내구력 능력치가 누락되었었어요. 예? 어? 그, 그러면 이거 다이애나가 다시? 음... 이번에 좀 유의미한 게 이제 빅토르 너프랑 아칼리 버프, 그 다음에 이 암베사 너프가 저는 좀 크게 적용을 할, 할 것 같아요. 어. 근데 이게 여전히 일 티어일지 아니면은 이제 일 티어에서 내려가는, 밴 픽에서까지 내려가는 뭐 그런 패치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지켜보도록 합시다.